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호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균변입니다.
며칠 전 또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화제의 판결이 나왔죠.
저는 원래 가장 시끄러웠던 네, 사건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일명 곰탕집 성추행 사건, 바로 뭐 곰탕집 사건으로 부르기도 하고요. 이 사건에 대한 어, 대법원의 최종 판결이 며칠 전에 선고가 됐는데, 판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일 심에서는 실형 유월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을 했어요. 어, 이 심에서는 이제 사실관계, 성추행 자체에 대해서는 그것이 죄가 인정된다라고 보면서 다만 이제 형량이 좀 과중하다라고 해서 징역 유월을 그대로 선고하되 집행유예를 붙였죠.
이 년.
이 년. 집행유예 이 년에 붙여서 성폭력 치료광위 수강명령 사십 시간, 사회봉사명령 백육십 시간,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등 취업 제한 명령 삼 년.
음. 음.
이거는 이제 성범죄 관련된 판결 선고 때 세트로 이제 붙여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에 대해서 피고인이 부당하다, 어, 사실 오인이다, 난 죄를 짓지 않았다 라고 해서 대법원에 상고를 했죠. 근데 이제 대법원은 최종적으로 아, 이 피고인의 상고가 어, 인정할 수 없다.
기각이죠.
그래서 대법원에서 상고 기각 판결을 내렸죠.
그래서 결국 법률적으로 따지면은 이 남성이 해당 여성을 곰탕집에서 성추행한 것은 법률적으로는 사실로 확정이 됐고 이 남성은 그 강제추행의 죄, 그 죄가 확정이 된 겁니다. 근데 사실 이 컨텐츠를 찍을 때 고민을 좀 하긴 했는데 젠더 갈등을 조장하자는 것도 아니고 어쨌거나 저희가 현직에서 변호사로서 활동을 하면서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다음 또 의문을 가지시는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희의 시각에서 지금까지 언론에 공개됐거나 저희가 입수한 정보에 의해 봤었을 때 저희의 의견은 어떠냐, 과연 이 판결이 정당한 것이냐에 대해 가지고 한번 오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떠십니까?
말씀을 드리면 저는 제가 판사의 입장이었다면은 유죄로 봤을 것 같아요. 유죄로 봤을 것 같은데 그 근거는 이제 조금 이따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릴 겁니다. 드릴 건데 호변은 어때요? 호변?
저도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죄가 인정되는 것에 대한 법원의 판단 존중합니다.
강제추행이 있었다는 사실은
저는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피해자 진술 일단 제껴놓겠습니다.
씨씨티비 정말 여러 번 보셨잖아요. 저도 그렇고.
네,
근데 사실은 정말 공교롭게 그 남성의 손이 뻗어서 여성의 둔부와 접촉이 있었다고 친다면 그 부분만 신발장으로 가려져 있어요.
맞아요.
근데 손이 이렇게 뻗어지는 것까지는 보여지는데, 그러면은 과연 여기서 그 여성은 일관되게 아까 진술하는 것 중에 그 남성이 짧은 찰나의 순간에 밑에서 위로 둔부를 움켜쥐었다. 그리고 이제 그 씨씨티비 보면 정말 재빠르게 반응하거든요, 여성이.
여자가 확, 여성분이 확 반응을 하죠.
어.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은 과연 이제 판사가 신이 아니니까 가려진 신발장 사이로 어떤 일이 있었을까에 대해서 저희도 법조인이지만 백 퍼센트 정확하게 판단 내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법 영상 전문가들을 어, 불러요. 어, 법원의 증인으로 불러서 그 해당 영상에 대한 분석을 들어보고 그거에 대한 의견을 굉장히 중요한 판단 근거 중에 하나로 삼습니다. 영상 분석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 사건에서 남성의 움직임을 보면 왼쪽은 남성들이 있는 쪽, 겨드랑이에 탁 붙이고 오른쪽을 갑자기 펴니다. 이 피는 게 신발장에 이렇게 가려진 거예요. 이 손이. 이 행동 자체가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이걸 통해서 추측해 봤을 때 분명히 저 손을 뻗어서 신체적 접촉은 있었다. 어, 영상 전문 분석가들의 증언이었죠.
그리고 저는 그 부분도 조금 의아했어요. 협소한 공간에서 팔을 뻗은 다음에 갑자기 손을 앞으로 양쪽으로 모으거든요. 그 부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요. 우리가 보통 그렇게 할 이유도 없고 하지도 않으니까.
아, 그렇죠. 만약에 정말 자기가 고의성이 없었다면 이대로 갔을 때 연유를 모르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반응을 하는 게 보통의 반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남성은 손을 모으죠, 바로. 어, 마치 나는 이제 손을 써서 어떤 행동을 한 적이 없다는 것처럼. 어.
없다는 걸 보이기 위해서.
어, 피해 여성의 일관된 진술 저희가 앞부분에서 생략하고 뒤로 넘어왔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죠.
그러니까 피해자의 일관된 진술이라는 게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뭐냐 하면은, 제가 예를 들어 가지고 피해자인데 제가 어떤 성범죄를 어떻게 당했어요, 이 정도의 일관된 진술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육하원칙에 맞춰가지고 그날 어떤 일이 있었고 그날이 어떤 배경이었고 어떤 분위기가 있었고 이런 것들을 많게는 정말 길게 진술하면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을 증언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일 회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여성분 같은 경우도 뭐 열 차례 정도 했다는데 실제로 어떤 정말 논란이 있게 되면은 열 차례 뭐 열 몇 차례까지 계속해서 수사기관에도 불려나가야 되고 검, 뭐 법원에서 증인으로 나가서 증언을 해야 됩니다. 근데 사람이 이상 거짓말을 하고 나면은 세세한 것들을 놓칠 수가 있거든요. 성범죄를 당했다고 주장을 하면서도 거짓말을 하면 그걸 다 기억을 할 수가 없어요. 여덟 번, 열 번 진술하면서 일관되기가 힘든데 이 피해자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진술했던 것들이 그 열 차례에 있어서 정말로 다 일관되게 모든 정황들까지 다 맞아들었다고 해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또 주목을 했던 부분은 뭐냐면은 피해자분이 그 접촉이 있었을 때 바로 바, 반응하고 항의를 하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그 여자분이 일면식도 없는 사람을 갑자기 거기 옆에 지나간다고 해가지고 정말로 그렇게 화들짝 놀라면서 즉각적으로 항의를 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럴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 여자분 입장에서는.
무고의 동기가 없죠. 어.
네, 무고의 동기가 없고 그러니까요.
재판부도 그걸 봤고요. 어.
실제로 뭐 일각에서는 뭐 합의금을 요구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실제로 판결문에도 적시가 되어 있는 부분인데 한 번도 합의금을 요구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합의 요청이 들어왔을 때 그걸 거절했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 여자분이 뭐가 어떤 이유에서 갑자기 항의를 하고 합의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닌데 이 사람을 고소를 하겠습니까? 이유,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의 지금 일관된 진술만 있는 게 벌써 아니잖아요, 이 사건은. 음. 이 영상은 굉장히 짧은 찰나에 일어났지만 음. 법원에서 재판을 하기 위해서 결국 누군가의 인생에서 죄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기 때문에 그 짧은 순간에 어, 인간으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가장 정확한 판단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영상 전문가도 증인으로 부르는 거고 이거에 대해서 지금 뭐 아까 무고의 동기라든가 그런 부분도 보고 또 그리고 이 남성의 진술이 번복됐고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사건은 이제 유죄 심증을 가지게 된 것이 아닌가, 그런 판단에 있어서 일방적으로 법에 위반되는 판단이라고 저는 보지 않거든요. 어.
그리고 많은 남성분들이 또 댓글들 보면은 걱정을 하시는 부분들이 와, 여자의 진술만 있으면 우리 다 성범죄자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인간은 생각보다 그렇게 거짓말을 잘하지 못해요. 정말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무고하는 사람. 보통은 어떤 사람이 거짓말을 할 때 수사기관에서 그 사람을 뭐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계속해서 조사를 하고 그 사람이 법원에 나와서 증언을 하고 이 과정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거짓말을 하는 사람, 사람들의 그 거짓말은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겁니다. 피해자의 진술이 일관되다는 건 어디까지나 전제입니다. 그게 일관돼야만 정황 증거들을 합쳐가지고 처벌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어쨌거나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현직 법조인의 입장에서, 변호사의 입장에서 저희의 양심에 맞춰가지고 판단을 해가지고 우리는 이렇다라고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희가 또 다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희가 틀릴 수도 있어요. 저희는 일단 사건 기록을 전체 다 본 건 아닙니다. 만약에 관계자분들이 계시거나 정말 뭐 본인이 억울하다고 주장을 하고 계시는 어, A씨 같은 경우에 또는 A씨의 지인들이나 또 가족분들 같은 경우에 저희한테 뭐 만약에 기회가 돼서 자료를 제공해 주신다고 하면은, 그리고 저희가 만약에 틀렸다고 하면은 사과드리고 다시 방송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편하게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건에서 유죄냐 무죄냐 여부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의견이 일치하는데 또 일치하는 게 있죠. 형량 부분에 대해서는 과중하다.
형량은 사실 일반적인 관례라고 봤었을 때는 형량은 과중하다.
이례적으로 과중하다고 봅니다. 저는. 양형 기준을 놓고 봤을 때 저는 이례적이라고 봅니다. 이 사건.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지금 현재 우리 우리나라 법 체계상에, 우리 사법 체계상에서 성범죄 형량이 적당하다 안 적당하다를 놓는 것, 그거에 대한 건 논외로 하고 일반적으로 나오는 형량에 비해 가지고는 양형 기준에 따랐을 때는 굉장히 과중하다.
어. 법원 내부의 양형 기준을 따랐을 때. 예. 제가 맡았던 사건 중에 어떤 분이 이제 상습 소매치기 음. 전과가 많으셔서 어, 구속만 여러 차례 되셨고 다 범죄가 그거예요. 근데 이분이 제가 범죄 경력 증명서를 보니까 성추행인 거예요. 이 내용을 보니까 이 여성이 소매치기를 당하는 과정에서 자기를 성추행했다고 신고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여성 그렇게 느낄 수 있죠.
아, 느낄 수 있죠.
왜냐하면 근데 이분 너무 억울하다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 절도로 옥살이를 얼만큼 하는지 간에 자기가 정말 반성하고 죄값을 받겠는데 이건 너무 억울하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해당 영상 씨씨티비가 있는 거예요. 다행히.
네, 네.
근데 남성과 여성의 앞모습만 있는 건데 여성의 뒤에서 남성의 손을 딱 넣어요. 근데 이 여성이 법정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얇은 옷을 외투를 입고 있어서 충분히 이 그 손의 촉감을 느낄 수 있었다.
아.
씨씨티비를 보니까 옷이 가죽 잠바였던 거예요. 그래서 씨씨티비를 보여주지 않고 증인신문을 먼저 했습니다. 어, 이거 맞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씨씨티비를 다시 보여줬습니다. 음. 그러면 진술은 흔들릴 수밖에 없고 여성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렇게 느꼈다. 음. 하지만 결국 그 재판에서 이 성추행 부분은 무죄가 나왔습니다. 이 여자분이 그 남성분을 무고할 동기는 없습니다. 일관된 뭐 피해자의 진술만 가지고 죄가 인정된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정리 간략하게 하자면은 피해자 진술은 일관됐는데 열 차례에 걸쳐가지고 꽤 긴 시간 동안에 모든 정황이랑 일치했다라고 뭐 판결문에 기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그에 반해 가지고 피고인의 진술은 일관되지 않았었고, 그다음 법영상 전문가들이 봤었을 때는 신체적 접촉이 있었던 것 같고, 그다음 피해자가 고소하고 했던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무고할 하등의 이유가 없었었고 뭐 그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판단이 돼가지고 A씨 같은 경우는 유죄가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실제로 성범죄 피해를 당하신 분들과 또는 정말 무고로 당해가지고 억울하게 가해자로 지목된 분들 같은 경우에 수사기관에서부터 법정에 이를 때까지 정말 본인이 기억이 정확하게 나는 부분에 대해서 진실만을 말씀하시면 그 재판에서는 불이익이 날 확률이 정말 지극히 떨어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어떤 그 진술의 신빙성이라던가 어 정말 유무죄를 판단을 할 때 이 사람의 정말 작은 거짓말 하나가 이 사람에 대한 신뢰감을 완전 뒤흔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피해자인 분들 같은 경우도 내가 내 피해를 과장할 필요도 없고 있는 그대로 다 말씀하시면 되고, 가해자로 억울하게 몰린 정말 아무 죄를 짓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도 내 무고함을 증명하기 위해 가지고 거짓말하거나 과장하거나 그렇게 하실수록 본인들한테 불이익이라는 겁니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뭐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번에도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소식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Rent a car you can't afford. Put on a song that we both know. Let your hair out in the wind. Put the pedal to the floor. Flame your lighter, take a smoke. Put your broken rip off Wayfarers on. Doesn't matter if the sun goes down. We'll still be up, still be up. Don't care about the place we.